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이벤트 방송이고요. 이벤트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거는 다 산채입니다. 10분부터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자, 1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생강근 있습니다. 생강근. 자, 산채입니다. 1번 10분까지 다 산채입니다. 자, 밴이 이어서 이 완전히 변했네요. 1번. 1번은 산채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산채입니다. 산채. 자, 산채에서, 자, 이거 점이 있고 산채입니다. 자, 완전히 단엽성으로 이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엄청 좋죠. 항산반이 완전히 터져 나왔네. 자, 이 밴도 베풀뜨기 밴에 완전히 자그만 해갖고, 자, 완전히 단엽성으로 완전히 나쁘네요. 자, 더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산채가 되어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완전 항산반입니다. 산채 항산반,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항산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1번 산채 단엽성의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2번 뿌리 괜찮고요. 이것도 산채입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얘는. 자, 3반입니다. 3반입니다. 안 그래 잘 변해네요. 똥실에. 자, 2번은 산채 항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산채 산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밴도 엄청 후육질에 밴에 난초는 좋습니다. 자, 신화는 잘 받아놨네요. 신화가 잘 나왔습니다. 자, 항산반 밴도 좋고요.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두꺼고요. 자, 이 속입장 한번 보시죠. 속입장도 둥글게 나옵니다. 자, 산채가 좋은 산채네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2번 산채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주권이 있고요. 자, 산채입니다. 3반입니다. 3번은 산채 3반입니다. 3반 호입니다. 호라 해야 되나 3반에는 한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고 밴도 좋고요. 자, 근데 3반 호축으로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도 3반 호축으로 쫙 꺼져 있죠. 쫙 3반이 아니고 3반 호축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렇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3반도 전체적으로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자, 옆 위에서도 한번 배불떼기 배는 밴도 엄청 좋네요. 자, 산채 3번 산채 3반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산채입니다. 서반입니다. 까닥지 서반입니다. 4번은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4입니다. 자, 가까이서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밴도 이런 식으로 딱 오가지고요. 자, 여기도 서반에 잘 들었고요. 자, 전체적으로 서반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아목까지 딱 되어 있네요. 요 치마잎 딱 붙어가고 있고요. 서반에 잘 들고, 백월도 하얘, 소심 필지 안 필지는 모르겠지만 하얘 좋네요. 생강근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서반은 잘 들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서반 잘 들고, 엄청 가닥깁니다. 자, 4번 산채 입변 서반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산채, 자, 생강은 있고 뿌리 두 가닥에 세 가닥이네요. 자, 전면 3반입니다. 3반 노코로 가겠네요. 노코로. 6번은 산채 전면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전면 3반이, 자, 3반 호축으로 꺼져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잘 꺼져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잘 꺼져 있고 밴도 좋고요. 자, 자, 치마잎도 이렇게 딱 올라붙어 갖고 딱 올라붙어 있네요. 전면 3반같이 3반 중투가 될지 3반 전체 전면 3반 놓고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직옆에 딱 서갖고 딱 오가갖고 딱 둥근 변으로 딱 짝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5번 산채 전면 3반 한쪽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자, 이거는 벌브 있고요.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자, 서반입니다. 다닥게 서반입니다. 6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이고요. 단엽성입니다. 산채 벌브 있고요. 자, 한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노랗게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잘 들고 밴도 엄청 좋고요. 서반이 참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이거는 더 발전합니다. 제가 이 종자를 알기 때문에 더 발전하고 밴도 둥글게 나오고 밴이 엄청 좋습니다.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자, 화려하고, 자, 위에서도, 자, 옆에서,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서반 6번 산채 출발 서반 입변 서반 한쪽에 금액은 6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생강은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자, 이건 서반입니다. 서반, 산채 서반. 자, 녹이 끝으로 다 있습니다. 자, 7번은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똥실, 똥실, 이리 똥실합니다. 아, 속입장이. 자, 녹은 다 찾아 있고요. 자, 입에 한 개 잘렸다는 거 누가 뜯어먹는가 누가 뜯어먹는가 모르겠는데 뜯어먹고요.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산채 서반 치고는 좋습니다. 밴도 후육질에. 자, 7번 입변 서반 산채 한쪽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7번 뿌리 한 가닥에, 자, 생강은 있고요. 자, 밴도 좋고 3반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항색에.
8번은 산채 서반 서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배는 엄청 좋은 배입니다. 배풀떼기 배는 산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둥근 배입니다. 배풀떼기 배입니다. 이거 뭐 잔나사지까지 쫙 있고요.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산반이 좋은 산반입니다. 이거는 자, 키아도 후회하는 난초입니다. 자, 이 종자를 제가 알기 때문에, 자, 8번 산채 서산반 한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번 뿌리 한 가닥에 생강은 있고요. 자, 전면 산반입니다. 자, 전면 산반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 자, 잘 키우실 분 가져가시면, 자, 저국회 연어 심어놔면 잘 큽니다. 9번은 산채 입변 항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9.5에 넓이는 0.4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두화목꽃이 딱 돼갖고 전면 산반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카메라를 비춰보니까 전면 산반으로 이런 식으로 산반이 이런 식으로 쫙 들고 전면 산반이 이런 식으로 중투 각을 쓴 것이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이것도 전면 산반이고 항산반이고요. 자, 얘도 잘 들고 잘 난초는 좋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완전히 두화목꽃이 생겼지요. 딱 오가갖고, 자, 위에서, 자, 옆에서도, 자, 9번 산채 입변 항산반 전면 산반 같습니다. 항에 저 한쪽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10번도 서산반 같습니다. 서산반. 자, 정확하게 보면 서산반입니다. 난초 생강은 있고요. 자, 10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 한쪽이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밴도, 자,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밴도 딱 온가 붙어 있고 초입장도 아직 덜 컸네요. 자, 항입니다. 항. 자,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배불뚝이 밴에. 자, 난초는 좋네요. 10번 산채 입밴 서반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